오늘은 영하 15도 정도 되는 올 들어 제일 추운 날입니다. 지금은 정오 무렵인데요. 낙생저수지에 얼음이 좀 얼었습니다. 인근에 고기리 막국수라는 유명한 맛집이 있어서 평소에는 3시간씩 웨이팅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일찍 서둘러 막국수를 한 그릇 먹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더부룩한 배를 좀 줄여볼까 하고 이곳에 들렀습니다. 차가운 바람, 매서운 바람, 고추처럼 맵지만 또 개운함이 있는 시간입니다. 로사였습니다.